세조와 상원사, 고양이냐? 사자냐? 조선의 왕이 된 세조. 하지만 그는 형과 조카를 죽이고 얻은 왕좌 앞에서 한시도 마음 편한 날이 없었다. 어느 날 그는 원인을 알 수 없는 눈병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매일 밤 눈빛이 이상하게 빛나는 고양이가 꿈에 나타나 속삭였다.
눈을 버리면 심안을 얻고 심안을 얻으면 죽음을 피하리라.
불안해진 세조는 불심이 깊은 산사 상원사를 찾아 치유와 해탈을 위한 기도를 드리기로 한다. 상원사에 도착한 세조. 법당 앞에 이르자 고양이 세 마리가 달려들어 그의 바짓자락을 물고 길을 막는다. 무사들이 그들을 칠 기세로 나서자 세조는 손을 들어 말린다.
짐의 발길을 막는 것이냐? 아니면 살리는 것이냐?
불길함을 느낀 왕은 곧장 법당의 문을 직접 열고 들어선다. 향 연기 자욱한 어둠 속 불단 뒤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린다. 자객이었다. 단종을 위해 복수하려고 한 자가 칼을 들고 숨어 있었던 것이다. 칼날이 세조를 향해 번뜩이는 찰나 바깥에서 고양이들이 날카롭게 울부짖는다. 그 울음소리에 자객의 손이 잠시 흔들리고 칼은 기둥에 꽂힌다. 무사들이 들이닥치고 세조는 간신히 목숨을 건진다. 모든 일이 끝난 후 세조는 법당 문 너머 고요히 앉아있는 고양이들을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속삭인다. 짐의 목숨은 저 작은 짐승들에게서 구해졌다. 그 고양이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산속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 후 사람들은 상원사 법당 앞에 놓인 작고 단단한 석상을 보고 수군댔다.
저 고양이 상은 세조의 목숨을 구한 존재를 기려 만든 것이래.
그리하여 고양이가 왕을 살린 이야기는 전설로 자리 잡았다. 사실은 사자, 그러나 전해진 건 고양이. 불교의 신성함과 민간 설화의 상상력이 뒤섞여 진실은 뿌옇게 흐려졌고 이야기만 남았다. 그러나 그 석상은 세조가 세운 것이 아니었다. 그보다 훨씬 오래전 자장율사가 문수보살의 사자화신을 만난 전설을 들은 후대 승려들이 만든 것이었다. 그들은 사자의 모습을 직접 본 적이 없었기에 중국 불경과 그림에 나오는 묘사를 참고하여 상상 속의 사자를 돌로 새겼다. 그 석상은 사자의 위엄과 고양이의 유연함이 뒤섞인 형태였고 세월이 흐르며 사람들은 그것이 고양이 석상이라 믿게 되었다. 진실은 문수보살의 사자상이었지만 전설은 고양이의 이야기로 남게 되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